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또 자동 볶음방 두 집에 3,000원짜리 또 한 장씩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동 보니까 중복수가 여기 좌측에는 9번하고 이제 11번하고 14번이 중복이고요. 이쪽에 오른쪽에는 3841 두 개가 중복이네요. 제가 멤버십 방송도 매주 내가 두 번씩 올리거든요. 화요일, 금요일. 그 멤버십 회원들한테만 이제 자동 따로 이제 이렇게 분석해서 제가 반자동도 보여주고 여러 가지 반자동 한 숫자들도 내가 보여드리고 또 분석도 해드리고 그러니까 뭐 멤버십에 이제 가입하셔서 보실 분들은 보시면 돼요. 여기는 일반 방송은 제가 좀 그닥 저렇게 분석을 해드리질 않아요. 좀 문제가 좀 많이 이렇게 생겨서 그래서 제가 될 수 있으면 그냥 자동은 이렇게 일반 이렇게 자동만 이렇게 해서 유튜브에 일반 올리는 것은 제가 그냥 한 5분 정도 지나면은 제가 끝내거든요. 참고들 하시고 구독자분들께서는 뭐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들으실 분들은 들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는 이렇게 자동 분석은 제가 잘 못해요. 저를 잘 못하고 저는 이제 반자동 같은 걸 원래 옛날부터 좀 사가지고 20년 전부터 반자동을 사고 뭐 그래가지고 반자동을 주로 이제 분석을 하고 해외로 또 그다음에 이제 제 필타 쪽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분석을 해 드리는데 자동 분석은 진짜 너무 어려워요. 이게 패턴이 자주 바뀌고 그러니까 제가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또 정확하게 또 번호를 또 뭐 번호대에서 또 설명을 해 드렸다가 또 뭐 재수가 또 고정수가 또 재수로 나와버리고 그러면 안 되니까 제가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일반 방송에서는 제가 그렇게 뭐 크게 멘트가 아마 없을 거예요. 이번 주에는 이제 제가 보니까는 이번 주에는 이제 알려드리자면 이제 10번 때는 좀 출할 것 같네요. 10번 때는 출할 것 같고, 10번 때가 저번에 그 13번이 하나 나왔죠. 10번 때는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전반보다는 후반 쪽에서 번호가 나올 것 같아요. 10번 때는 20번 때도 그렇고, 그리고 이제 단대하고 40번 대가 연번으로 저번 주에 나왔기 때문에 한쪽은 멸될 가능성이 많아요. 단번 때든 40번 때든 한쪽은 멸이 될 가능성이 많으니까 참고들 하시고, 내가 뭐 그렇게 깊이 내가 여러분들한테 여기서는 그 설명을 못 드려요. 그러니까 좀 이해하시고, 내일이 금요일이죠. 이제 제가 다음 주에는 이제 암 전문 치료 이제 재활 요양병원에, 여기 지금 제가 살고 있는 데는 안산인데 용인 쪽으로 제가 입원하러 가요. 다음 주 화요일 날이나. 또 병원 가서도 제가 또 뭐 유튜브 방송은 올리니까 그쪽에서는 이제 용인 쪽에 그 명당이 있더라고요. 노다지 볶음방이라고 용인의 처인구 쪽에 이제 그쪽에 병원이 그쪽에 있으니까 제가 그때 암 전문 재활 치료병원에 제가 입원해서 또 면역 치료를 좀 받아야 되니까 거기서 이제 자동을 제가 아마 올려드릴 거예요. 용인에 가서 다음 주부터는. 제가 암 전문 수술한 지는 한 3년 됐어요. 이제 아직 안치 판정은 안 받았고, 그냥 이번에는 이제 제가 이제 뭐 재발 방지 차원에서 면역 치료를 받으러 이제 가는 거니까, 그것도 뭐 시나 뭐 저기 저 어려운 사람들 이렇게 지원해 주는 게 있어요. 그 시에서도 이제 의료비 이제 뭐 수급자들 차상위층들은 한 150만 원 지원해주고, 그리고 이제 1년에 한 번씩 이제 300만 원씩 세 번을 3년 동안 이제 세 번을 1년에 300씩 3년을 이제 지원해 주는 게 있어요. 이제 그건 제가 금년에 요거 써먹으면 다 써먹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요 금액도 쓰기 위해서 다음 주에 암 전문 재활 치료 요양병원 입원하러 갑니다. 그 정도 아시고 오늘은 또 제가 좀 일찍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그리고 뭐 후원해 주실 분들은 거기 좀 후원하시면은 좀 전화번호하고 이름 좀 남겨주세요. 제가 좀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되니까. 자, 좋은 밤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